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일월 이십일일 씨엠 아지트가 나왔습니다. 한번 빠르게 관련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십이지신과 떠나는 여정이라고 해서 십이지신 코스튬이 나왔습니다. 해당 코스튬은 십이지신 룰렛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번에 조금 특이한 게 코스튬이 십사 종이나 추가가 되었어요. 각 코스튬별로 십이지신 중 어떤 걸 나타내는지 이렇게 옷에 표시하거나 아니면 모자 위에 이렇게 표시를 했네요. 결국에는 중요한 게 이 룰렛을 돌리는 티켓을 아마 판매를 할 거고, 총 십사 종이니까 조심스럽게 예상하기로는 이 십사 종을 다 얻으려면 패키지를 좀 구입해야 아마 가능할 겁니다. 그게 아니면 기본적으로 한 네다섯 개 정도를 얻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특히 이 코스튬이 도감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어떤 능력치들이 올라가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조금 새로운 비행 상품이 나오긴 했네요. 그리고 드디어 저희가 기다렸던 신규 영웅이 나옵니다. 리니지 더블유에도 있는 아테발트가 나오고요. 등급은 전설 등급이고 방어형의 불속성의 영웅이 나옵니다. 원래 순서상으로는 요번에 땅 속성이 나오긴 해야 되는데 근데 또 다시 불속성 영웅이 출시가 되네요. 이러면 지금 구천에서 만 스테이지 돌고 있으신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는 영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만 스테이지를 돌파해서 뭐 급하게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해요. 치명타 공격은 명중한 대상에게 일정 시간 동안 물리 방어력, 마법 방어력을 감소시키고요. 그리고 일정 시간 동안 모든 아군 공격력을 증가를 시킵니다. 치명타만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스킬 설명으로 보이고요. 액티브 스킬로는 Ruinous Grab인데 대상 중심의 원형 영역 내에 모든 대상에게 공격력 피해를 입힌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어느 정도 강력 피해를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이러면 한 삼 미터 정도 대상 주위로 데미지를 주는 그런 스킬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체인 스킬이 나왔습니다. 이 명중한 모든 대상을 신전자 앞으로 끌어당기는 스킬이 나왔고요. 그리고 끌어당기면서 일정 시간 동안 이제 봉쇄도 시키는 그런 액티브 스킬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one tier 탱커 캐릭이 나왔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불속성이니까 상극이 되는 물속성 이외에는 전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탱커 캐릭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 캐릭터가 정말 좋은 티어에 올라가려면 이 치명타 공격에 물리 방어력과 마법력 감소, 그리고 모든 아군 공격력 증가 계수가 얼마인지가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모두가 예상한 원거리나 마법이 나온 게 아니라 또 근거리가 나왔어요. 근거리 방어형이 나왔기 때문에 한동안은 힘스탯이 계속해서 대세 메타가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 새로운 컨텐츠인 이 보드게임이 나왔습니다. 글루디오를 향하여라는 보드게임이고요. 보드게임 전용 주사위를 이용해서 플레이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드게임 판을 보시면 여기가 시작점이고, 그리고 이렇게 다섯 칸, 열다섯 칸, 스물 칸 이런 식으로 숫자가 표시되어 있고요. 중간에 이렇게 보물상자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네요. 아마 몬스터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늑대 같은 것도 아마 몬스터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가끔씩 이런 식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함정칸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팔십오, 구십, 최종적으로 여기 백 칸을 이동해야 클리어가 가능할 것 같고요.
입장 제한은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다라고 하고, 그리고 글루디오 보드게임 주사위는 반복 퀘스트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좀 기존과 다르게 특정 퀘스트를 클리어해야지 주사위를 얻을 수 있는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로 주사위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앞서 예고했던 자동 인챈트 후 도감 등록이라는 기능이 추가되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체크를 하면 자동으로 인챈트하고 도감을 등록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추가되면 사실 이 저니 오브 모나크가 AFK 장르긴 한데 지금까지 쭉 플레이 해본 바로는 방치형에는 맞지 않는 게임이었거든요. 편의성들이 너무 많이, 아무래도 이런 편의성들이 정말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수작업으로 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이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씩 편의성이 추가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의 일환으로도 또 일 위 던전 자동 진행 기능도 추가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던전 입장권을 사용해서 던전 자동 전투를 진행을 한다라고 하고요. 여기 각 던전에 보시면 이렇게 체크박스가 추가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이제 방치형답게 게임으로 조금씩 넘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추가되는 신규 전설 영웅은 조금 기대 이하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땅 속성 딜러나 뮨이 있는 힐러를 기대했거든요. 생각지도 못했던 불속성 탱커가 나왔어요. 현재 제 덱에 이 영웅이 어디에 쓸 수 있을지는 좀 고민이 되긴 하고요. 아무래도 불속성이니까 땅속성에서는 좀 쓸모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나와봐야 알겠지만 현재 스킬 설명이나 속성만 봤을 때는 굳이 삼만 포까지는 진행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냥 천장만 깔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내일 출시하고 나서 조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